자, 여기는 부산 구름다리입니다. 고기 얼마나 잡혔는지 봅시다. 아, 근데 이거 각이 안 나오네. 안 걸리네. 여기 쳐야 되겠네요.
엄청 늦게 깔았네. 이렇게 까만 거 하나 걸렸다니. 애들이 놀래가 천리만리 가버렸는데.
아, 보리미, 보리미.
아, 보름이었구나.
밑에 바닥에 보리미라냐?
아, 그런가 보네, 저게. 쫙 깔렸네.
안 받치는 건데. 끝나.
안 되지. 얼굴을 보여줘야지. 오, 엄마야. 내 다리에는 오지 않게.
어디 갔나? 이거 날라가네. 이거 안 날라.
안 날아가? 와.
이 건물이 좀 크거든.
<laughs> 오늘따라 왜 이래 웃기노, 당신이.
내가.
안 보이는데?
어?
안 보여. 없다.
아니, 이게 건물이 여기 걸리면 또 똑바로 안
아, 그랬구나.
이 건물이 왕회장이 만든 것보다 크단 말이야. 그래서 걸리면 이거. 짜리 만든 게 아깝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쬐깐한 거 갖다 딱 쳐야지. 평편한 데서 치는 것도 아니고. 바꿔올래요, 가서?
건물 안 가봤다니까.
아,
뭘 봤는데.
전에도.
전어? 확실합니까? 덮었어요?
어,
오! 오! 한 마리 보인다. 두 마리.
아니다.
두 마리? 저쪽 끝에 몇 마리 있나? 여기 반짝반짝한데?
저는
아우, 얘 햇빛이 휴대폰 잘 안 보이는구나.
여기 와서 찍어.
아니, 똑같아. 거기서 찍어놔, 여기서 찍어놔. <laughs> 뭐야, 바글바글. 내가 그물이 안 보이는구나. 우와. 여보, 이번에 천천히 대박을 한번 노리는 거야.
광어 아이가?
방어?
광어가 모르겠다.
일단은 멋있는지 간에. 오, 잘 모으고 있네. 한다. 뭔지는 몰라도.
어.
한 마리 놓쳤어. 저 보고 같은데? 저 떨어진 거는?
이게 뭐야, 이게? 광어야.
오, 대박이다.
뭐야, 이게?
야, 대박, 대박. 이야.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거
이거 살려주는 거예요?
애 살려주는 거예요?
예.
어유, 그래요?
일부러. 야, 치킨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이야.
우리가 가져가지?
아니, 들어갈 데가 없잖아. 이야, 아깝다.
잡는 재미를 하는 거예요? 예.
이가 좀 많아. 시간대? 아,
야, 이 걸리사가 안 돼.
걸려서 안 되겠네, 오늘은.
이 많이 커가지고.
그냥 당신 쓰던 투망을 가져와야지. 여기는 이 투망이 작아서 작고 바로 내려앉는 걸 갖고 와야 돼.
근데 뭐가
들어왔나?
뭐가
응! 뭐가 들어오긴 들어왔다, 야.
내 옆으로 투망 사이로 들어가.
야, 투망을 그렇게 쳤는데도 고개 들어왔어? 탕 하면서 했는데.
보고 들어.
이거 대빵 큰데. 응.
뭐 크다.
내가 이게 제대로 찍고 있나 모르겠다. 어머야. 한 마리는 대빵 크다. 우와, 우와, 뽀글뽀글뽀글.
와, 너도.
여보, 잠깐만. 응. 와. 응.
하나 보내줄까?
작은 건, 너, 오케이, 오케이.
하나 보내주자.
오케이, 오케이. 니는 더 커서 만나자.
아야, 씨발. 아, 씨. 순간 딱 물었는데 살이 떨어져 붙어.
아, 가시 아니구나.
물었다, 씨. 야, 니 뭐 살려준다, 씨.
이야, 조심.
니 살려줄라 했는데, 아, 열받네, 씨.
아, 장갑 껴야 되겠네.
어?
장갑을 껴야 되겠어.
자전거. 장갑 깨. 살이 없어. 빡빡빡빡빡빡빡.
어디 갔어? 가만있어. 그렇지, 그렇지.
보내줘.
멀리 있어? 네.
야, 똑바로 해지기 해지는데, 얼마나
아,
요? 다른 것도
던질 때 내가 못 봤네. 뭐야? 몇 마리는 있는데? 한 마리는 본 것 같아.
야, 이거 큰 것들이
작은 것들은 보내줘야지. 물리지 말고, 물리지 말고. 오, 배 봐라, 배. 와, 발을 왜 걷어놨어? 안 꺼내?
못 꺼내지.
아, 못 꺼내? <laughs> 독이 바짝 올랐는데, 지금.
아, 큰 것들이 왜 나왔지? 못 뚫린다.
야, 나 가보면. <laughs> 야, 웃기지도 않다, 여자가.
야, 친해지네, 씨. 고등이 하나 떨어지면 고기 다 빠졌다. 왜 빠지는 씨.
오, 주렁주렁하다.
여기 나와. 안 그래?
그물 안에 또 한 마리 있는데? 한 마리만 아니라.
정도밖에 없어. 다 보내줄까?
그냥 물에 가는 거 봐봐. 야, 물에 간다, 야.
야.
오케이. 오, 많이 잡았다.
아, 큰 놈이 안 잡혀.
여보, 이제 집에 갑시다.
저기, 다 나와. 여기 있다.
다 나간 거 그거 갖다 고기가 그래도 잡히네. 대단하네. 기술이 좋아요.
오.
<laughs>
고기가 다 나와.
그래도 고기가 들어오니.
와, 이거 크다.
커?
일자로 갔네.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래, 천천히 하면 안 돼.
그래, 안 돼. 일자로 가.
아, 일자로 가면 안 돼?
발을 딱 도망가려고 또 묶고 묶고.
와, 아니, 그래, 빨리빨리 해갖고 요 밑으로 해야지. 도망. 와, 저거 딱 쳤으면 다 잡았는데, 와, 당신 진짜 너무 느려서 안 돼.
이런 게 아니고 안 잡아.
오, 한 마리.
크다, 한 마리는. 오, 두 마리네. 오.
고등어 좀 째놔가지고. 아, 이만 해야 되는데, 원래.
와, 그만하면. 우와.
네, 고등이 하나가 나갔다.
대박 크네.
네, 고등이 나갔다.